아, 욥기 이십삼 장에서는 아, 욥의 아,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앞을 봐도 뒤를 보아도 좌우를 둘러봐도 하나님은 어느 곳에도 계시지 않는데 그래도 내가 믿고 확신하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은 계신다. 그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그 길을 아신다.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나올 것이다. 그것이 욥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이십사 장에는 여전히 욥의 마음 가운데 딜레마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딜레마는 여전히 있습니다. 왜 악인은 계속 득세하는가? 이 문제죠. 악인은 왜 여전히 잘 되는가? 악인이 잘 된다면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로 갔는가? 이 문제죠. 악인에 대해서 오늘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 놓지 아니하셨는고. 악한 사람에 대해서 그때 딱 요만큼 죄를 딱 저질렀으니까 딱 망하고 그들이 망하고 하나님이 벌을 딱딱 내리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그 때를 정해놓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시나? 이것이 욥의 마음 가운데는 딜레마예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실까? 이 악인들이 행하는 그 일들을 보면 그들이 죽는 날을 보지 못하고 그들이 계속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지는 일은 어찌 됨인가? 그렇다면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데 십이 절 말씀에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신음하며 상한 자가 부르짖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참상을 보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 그들이 부르짖고 기도해도 하나님은 왜 못 들은 채 하시나? 바로 이거죠. 그러니까 악인들은 여전히 잘 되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그 고난에 대해서 못 들은 채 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나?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도 또 욥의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 나타난 것을 보면 악한 사람들의 행하는 행위는 어떤 것인가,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죠. 이 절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은 땅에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가고 고아가 과부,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고 과부의 소를 볼모잡고.
가난한 자를 길에서 내몰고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 이 사람들은 다 숨을 수밖에 없게 하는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세상에 여전히 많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십삼 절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이 사람들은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그들은 광명을 배반하고 그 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사람을 죽이는데 밝을 때 하는 게 아니라 밤중에 사람들을 죽이고 도둑, 도둑질하고 간음하는 자가 저물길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보지 못한다 그러면서 그들이 악을 행한다는 거죠. 그런데도 여전히 왜 그들은 잘 될까? 이거예요. 고난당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고난을 당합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오 절 말씀 보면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고 그들이 먹을 것을 부지런히 찾아야 되는 이러한 상황. 빈들이 성경 말씀을 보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빈들에서 음식을 얼마나 구할 수 있겠습니까? 빈들에서 음식을 구하려고 해봐도 음식을 제대로 구할 수도 없고, 육 절 말씀 보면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고, 남의 꼴을 베면서 포도를 따면서도 이 사람들은 먹을 게 없어요. 의복도 없어서 벗은 몸으로 다니고 밤에 추워서 덮을 것도 없고 산중에서 소나기를 만나도 가릴 곳이 없어서 오히려 바위를 붙들고 바위로 피해야 되는 이러한 상황들 뿐만 아니라 뒤로 좀 더 넘어가면 십일 절 말씀에 그 사람들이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짜며, 담 사이에서 기름을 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담 넘어, 담 안에서, 그들의 담 안에서 기름을 짜고 그들의 담 안에서 그들이 포도주를 짜고 있으면서도 목말라 한다. 마실 것이 없다. 포도주를 짜면서도 마실 것이 없는 사람들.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사람들이 살아간다. 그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그들을 못 본 채 하고 계시나? 이런 말씀들이 오늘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나타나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되는 것은 십삼 절 말씀에 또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 성경 말씀에 그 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 여기 광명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는 이것을 빛, 광명, 빛. 빛이라고 이야기할 때 빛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빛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자연의 빛, 하나는 율법의 빛, 하나는 양심의 빛. 그러니까 자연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빛을 비추시는데 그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 어둠을 좋아하는 사람들, 마치 바퀴벌레처럼 바퀴벌레가 빛이 딱 들어오면 바퀴벌레들은 쏜살같이 어둠 속을 향해서 도망을 가는 것처럼, 그래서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아침을 죽음의 그늘같이 여기니 죽음의 그늘의 두려움을 앎이니라. 아침을 죽음같이 여긴다. 빛을 죽음같이 여긴다. 이 사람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죽음의 두려움은 마음 가운데 있어서 죽음 자체를 싫어하면서도 그들은 여전히 빛을 배반하고 광명을 배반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것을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은 어둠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 빛으로 나오기를 싫어하는 사람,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나타난 말씀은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이 그들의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두신다. 방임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빛보다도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자기가 의식하고 있는 오히려 어둠에 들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눈, 그것을 떠나는 사람들, 그것을 어제도 영혼의 어두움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그것은 사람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당할 때에 영혼의 밤, 영혼의 어두움을 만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영혼의 어두움을 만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빛을 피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영혼의 어두움을 만나는, 그래서 마치 음지식물, 햇빛이 들면 말라서 죽어버리는 음지식물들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동굴 속에 살고 있는 동굴 동물. 그래서 그들은 빛을 싫어해요. 빛으로 나오지 않아요. 밤중에만 활동을 하고 박쥐처럼 그들은 어둠 속에 그냥 갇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심해의 물고기, 빛이 아예 들어오지 않는 바다 저 밑에 그곳에서 살고 있는 그러한 물고기처럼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살아갈 때에 우리가 광명을 피해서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살아가는 일들이 어떤 일들일까 이렇게 생각하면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일이에요. 사람의 눈을 의식하는 거, 그게 뭐 다 나쁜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이 다 나쁘지는 않지만 사람의 눈조차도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주 악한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이 사람들이 광명을 배반한 사람, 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 저녁이 되기를 기다리는 사람, 밤중에 도적질을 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사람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느냐 아니면 사람의 눈을 의식하느냐, 바로 이 문제예요. 우리나라를 체면 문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우리의 윤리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체면 윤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체면 문화, 체면 윤리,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사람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문화, 사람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윤리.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람들보다도 수준이 높아야 되는 거죠. 사람을 의식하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의 폐부와 우리의 심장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 사실은 이것이 우리에겐 더 중요한 거죠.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사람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일, 체면 문화 아니면 체면 윤리, 이것이 우리의 삶의 바탕에 깔려버렸다고요. 때로는 이러한 일에 대해서 사람들은 갈등을 느낍니다. 사람들은 어떤 갈등을 느끼게 되냐면 내가 그 이렇게 행할 때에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외식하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갈등의 문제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외식과 체면 문화 이 사이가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어떻게 외식과 체면 문화가 종이 한 장 차이냐? 내가 어떤 일을 사람을 의식해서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이 볼 때 그걸 저건 늘 외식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어요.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해도 내가 아, 나 너무 사람 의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을 의식하는 그 의식이 하나님을 의식하는 수준으로 늘 내가 생각을 해야 돼요. 사람을 의식하는데 하나님의 의식이 전혀 없으면 그건 체면 문화예요. 그런데 사람을 의식하지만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훈련이에요. 사람들은 이것이 경건의 훈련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면 그 사람은 훈련의 과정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예를 들면 어떻습니까? 예를 들면 제가 전도사 때 기도를 해요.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아니 장로님이 가야 나도 갈 것 같은데 기도 끝나는데 장로님이 기도하느라고 안 가. 그럼 난 그래도 전도사인데 어떻습니까? 내가 기도 새벽 예배 끝나자마자 내가 집에, 아니 난 사람 의식하지 않는다고 그냥 쏜살같이 그냥 아니 난 피곤하고 졸리니까 난 그냥 가겠다고 집을 가. 그건 내가 사람 의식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사람 의식하지 않는, 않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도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기도를 할 때, 아니 저 장로님 왜 기도를 저렇게 오래 하고 안 가시나? 장로님이 가셔야 나도 전도사 체면이 있지. 아니 나도 좀 더, 한마디로 전도사가 그래도, 아니 저 전도사가 어떻게 기도도 안 해? 사람들한테 그 소리가 듣기 싫어서 내가 기도를 하고 있지만, 항상 내가 그러면 앉아서 기도하는 동안에 장로님이 갈 때만 기다리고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나? 그렇지는 않아요. 내가 장로님이 가실 때까지만 기다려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다가 보면 장로님이 가신 줄도 모르고 기도할 때도 있고, 어느 때는 기도하다가 보면 아니 오늘은 왜 더욱 기도를 저렇게 오래 하시나 이런 마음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람을 의식하는 것 같은데 그것이 나를 훈련시키더라 그거예요. 그래서 더 오래 기도할 수 있게 만들고. 그러면 그게 나쁜 겁니까? 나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이고 저거 어? 외식하느라고 어? 장로님 갈 때까지 기도한다고 저렇게 앉아있느라고 참 고생도 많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고생도 많은 게 아니라 그 고생이 나로 하여금 오랫동안 앉아서 기도하게 만들 수 있는 기도 훈련을 시키더라 그거예요.
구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제도 누구에게 내가 사람 의식해서 같이 가고 있는 사람 의식해서 내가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누구에게 돈을 주는 일, 길거리에 불쌍한 사람 돈을 주는 일, 사람 의식해서 하는 일이기도 해요. 그런데 난 사람 의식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사람을 의식해서 점점 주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아, 하나님 앞에 이게 바른 일이야? 그게 바로 구제하는 훈련이라고요. 헌금 훈련도 마찬가지고 예배 훈련도 마찬가지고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의 경건이냐 아니면 외식이냐, 이것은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그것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 일을 어떻게 훈련을 시켜나가느냐, 하나님 앞에 나를 어떻게 세우느냐의 문제에 있단 말이죠. 늘 사람만 의식하고 살아가면 성경에 나오는 말씀처럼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 광명을 알지 못하는 사람, 사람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체면 문화, 체면 윤리에 빠져서 그 일을 행하고 사람 없으면 이 사람은 아예 안 하는 거죠. 사람이 없, 사람이 없으면. 그 우리나라 사람들 보세요. 사람 있을 땐 그렇게 잘하는 것 같은데 사람만 없어 보세요. 쓰레기 아무 데나 버리고 쓰레기 놓고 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훈련이 된 사람은 옆에 있는 사람이 같이 가서 내가 구제를 하는 것 같은데 다음에는 그 사람이 없어도 난 구제를 한다고. 다른 때는 장로님 계셔서 내가 기도하는 것 같았는데 장로님 계시지 않아도 나는 여전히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요. 그 사람 때문에, 아, 내 체면 때문에 예배 드리러 나온 것 같은데 체면 때문에 예배 드리러 나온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를 나오는 시간들이 된다고요. 살아가면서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늘 잘못 생각하고 그냥 여전히 체면 문화에 사로잡혀 살거나 우리의 삶이 경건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요. 그러나 우리의 삶은 늘 하나님 의식하는 거야. 때로는 사람을 의식하기도 하고 사람의 눈을 더 무서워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단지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선을 넘어서 세상의 윤리, 세상의 문화보다도 더 넘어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바른 삶이라는 거. 그것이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그러한 일들인 거죠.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면 이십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그렇습니다. 악인에 대해서 늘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관점을 가지면 우린 늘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저 사람들 왜 평안한가? 저 사람 왜 잘 되나? 저 사람 왜 높아졌나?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부자가 되나? 늘 우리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상심하는 마음이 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욥이 말씀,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들은 잠깐 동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잠깐 동안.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 잠깐 동안 평안할 수 있습니다. 잠깐 동안 든든하게 잘 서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잠깐 동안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잠깐 동안 그들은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이십이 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느니라. 일어나 있는 것처럼 보여도 살아남지는 못한다. 왜? 잠깐이라는 거예요. 세상 살아가는 일이 잠깐입니다. 잠깐 평안하고, 잠깐 일어서고, 잠깐 지탱케 되고, 잠깐 높아지고, 잠깐 부자가 되고, 잠깐 건강해지고, 모든 것이 잠깐이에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그 이후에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을 것이라. 그는 다시 기억되지 않을 것이니 불의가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들의 불의가 잠깐 동안 무엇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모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어머니가 그를 기억지도 못하는, 구더기가 오히려 그를 반기는 그러한 사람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악인도 그렇게 잠깐이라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의인도 고난을 당하는 것이 잠깐이라는 걸 기억해야 돼. 의인의 고난도 잠깐입니다. 우리의 고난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의인의 고난도 잠깐. 이 잠깐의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잘 그것을 견딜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이십오 절 말씀 보면 가령 그렇지 않을지라도 능히 내 말을 거짓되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가 누구냐?
내가 그렇게 이야기해도 그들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도 사람들이 그들이 죽을 때까지 그 일이 지속되는 것처럼 보여져서 사람들이 그래 네 말 틀렸어 이렇게 이야기해도 내 말 틀린 거 아니야. 내 말 맞는 거야. 욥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세상이 끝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죽고만 하면 뭐 아무것도 없는 거지 뭐 무슨 소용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도 그렇지 않습니다. 죽고 나도 아무 소용없어가 아니라 죽고 나면 영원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영원히. 어느 마을에 장사가 잘 되고 있는 슈퍼가 있었습니다. 장사가 잘 되고 있는 슈퍼의 할머니 한 분이 그 슈퍼의 주인인데 동네 사람들은 다 그를 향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알부자야, 알부자 할머니. 그래서 슈퍼 장사가 잘 되니까 사람들이 알부자 할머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알부자 할머니라고. 그렇습니다. 알부자 할머니. 돈 많아. 그런데 그 슈퍼 앞에 냉이를 팔고 있었던 아주머니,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슈퍼에 사람들이 와서 옛날엔 구걸을 많이 하죠. 사람들이 한 푼 도와달라고 구걸을 하면 사지 멀쩡한 게 어? 이런 빌어먹는 짓을 하느냐고 그냥 호통을 치고 열심히 살라고 난리를 치고 내쫓습니다. 그리고 슈퍼에서 나와서 냉이를 팔고 있는 할머니에게 지나갈 때 할머니가 부릅니다. 배고프냐고. 그리고 준비해 왔었던 떡을 그에게 주어요. 그리고 그에게 용돈을 줘요. 냉이를 파는 할머니는 그저 가난하게 남루하게 보이는데 그렇게 할머니가 그렇게 행해요. 어느 날 방송국 기자들이 이 슈퍼로 막 달려왔습니다. 방송국 기자들이 슈퍼로 왔는데 슈퍼 할머니는 아, 우리 집에 웬 촬영을 하러 왔나? 그리고 생각을 했습니다. 카메라가 오고 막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슈퍼 할머니를 찾아온 게 아니고 거기 냉이 팔고, 팔고 있는 할머니를 찾아온 거야. 할머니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부를 많이 했냐고. 기부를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냐고. 알부자라고 할머니, 슈퍼 할머니는 아무것도 기부하지 않고 돈을 쌓아놓고 쌓아놓고 그러고 있는데 냉이를 팔고 있는 할머니는 돈이 생기면 그것을 가지고 기부를 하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이야기하기를 나 죽고 나면 이 모든 재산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어. 죽기 전에 내가 줘야 될 사람들에게 주고 죽어야지. 그래 나 죽고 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어제도 어떤 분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전민동에 정말 병원이 잘 되는, 의원이 잘 되는 그런 병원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저 몸에 링거를 맞으려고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되는 그런 병원이 있었어요. 병원 의사가 늘 하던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조금 더 벌어서 병원 늘려서 크게 해가지고 어? 그때는 잘 어? 병원을 꾸미고 그렇게 할 거라고. 근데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병원 하나 잘 줘보려고 그렇게 돈을 모았는데 무슨 소용이 있는 건데요. 세상 살면서 우리의 삶이 그래요. 우린 그것이 길고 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눈에도 잠깐이야. 욥은 그걸 보고 있었어요. 광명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그렇게 살아도, 광명을 배반하는 사람들 그렇게 살아도 너희도 잠깐이야. 너희가 높아지는 것 같지만, 너희가 서 있는 것 같지만, 너희가 평안한 것 같지만, 너희가 부자인 것 같지만, 너희의 그 모든 삶도 잠깐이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잠깐 왔다 가는 거, 그거 깨달으면 하나님 의식하고 사는 거야. 언젠가 하나님 앞에 가서 서리라는 그것만 분명해지면 하나님 의식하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이러한 은혜가 다시 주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세상 살면서 저희들은 악인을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심판의 때를 정하지 않습니까? 왜 저들은 하나님 심판하지 않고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로 간 겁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신앙에 대한 믿음의 딜레마에 빠져드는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악인이 잘됨을 보고 실족할 뻔했다 이렇게 고백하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그러합니다. 그러나 다시 욥의 믿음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욥은 지금 세상이 얼마나 불공평한지를 보고 있으면서도 그가 분명하게 깨닫는 것은 이 모든 것 잠깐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높아지는 것도 견고히 세워지는 것처럼 보여도 부자가 되는 것도 건강해지는 것도 모두가 잠깐이라는 아는 것처럼 내가 고난을 당하는 이 일도 잠깐이라는 것을 욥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외치기도 하지만 잠깐인 인생임을 저희들이 아오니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게 해주옵소서.
광명을 배반하는 자가 아니라 어둠을 찾아다니는 자가 아니라 사람의 눈만 의식하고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폐부와 심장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의 눈초리를, 불꽃 같은 눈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 왜 들은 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보지 않습니까? 라고 욥이 이야기하던 것처럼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에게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다시 볼 수 있게 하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게 해주심으로 하나님을 이들의 삶 속에도 다시 경험하게 하시는 은혜가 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이들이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교회 세워주신 모든 일꾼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때로는 하나님을 의식함보다 사람을 의식하는 것 같지만 그것이 경건의 훈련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으로 시선이 점점 고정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이 나라의 모든 일들 맡깁니다. 나라가 시끄럽고 요란하고 혼란해도 하나님의 의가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해 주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에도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위로와 평안으로 충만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사람들 위해 주의 돕는 손이 은혜가 떠나지 않고 주의 사랑의 따스함이 이들의 삶에 넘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